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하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늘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삶의 어려움을 만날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또 그 안에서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을 기억하며 기뻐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기쁨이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감정적 기쁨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향한 감사의 기쁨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부터 빌립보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잘 깨닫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능력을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빌립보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새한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바울과 디모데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이 부리시는 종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필리피 성도들에게 아울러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이 편지를 보냅니다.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내리기를 빕니다. 나는 여러분을 떠올릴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위해 내가 매달려 기도할 때마다 언제나 그렇게 합니다. 기쁨으로 매달려 기도하면서요. 여러분이 복음을 위한 일에 첫날부터 이제까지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바로 이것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곧 여러분 가운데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끝 마무리도 하실 것을요. 그리스도 예수님의 날까지 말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두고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옳습니다. 내가 마음속에 여러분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갇혀 있을 때도 복음을 변호하고 확증할 때도 여러분 모두는 나와 더불어 그 은혜에 동참한 사람들이니까요. 하나님이 나를 증언해 주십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애끓는 마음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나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깨달아 아는 지식과 모든 면에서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더함으로써 점점 더 넘쳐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최선의 것을 가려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날에 순수하며 걸릴 것 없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게 되는 의의 열매를 가득 맺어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빌립보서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요. 여러분이 새 한글 성경으로 이 성경을 읽으시니까 약간 생소하시기도 하겠죠. 그 중에 제일 생소한 것이 필리피 성도들, 예, 필리피 성도들, 이게 영어식 발음을 그대로 해놔서 그렇게 새 한글 성경에서 그대로 쓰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빌립보가 필리피가 되어서 혹시 필리핀 성도들이라고 그렇게 오해하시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어순도 재밌죠. 문장 구조가 바울과 디모데입니다. <laughs> 그리스도 예수님이 부르시는 종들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참 생소한데 그래도 이렇게 읽으니까 그동안에 늘 읽던 다른 성경과는 좀 달라서 조금 더 집중하게 되기도 하고 그동안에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을 조금 더 생각할 수 있지 않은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필리피 성도들에게 아울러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이 편지를 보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통해서 아, 이게 단순히 성도들에게만 보내는 편지가 아니라 감독들과 집사들에게도 보내는 편지이구나 라는 사실을 조금 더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개관에서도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이 서신이 빌립보서가 감독들과 집사들에게까지도 보내는 것을 보면서 아, 그리스도의 교회 공동체, 그리스도의 공동체, 교회에게, 모든 교회에게 이렇게 보내는 편지다라는 사실을 조금 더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감사 기도가 먼저 등장하고 있지요. 필리피 성도들, 필리핀 아닙니다. 빌립보 성도들, 필리피 성도들을 위해서 드리는 감사 기도. 이 내용이 어떤 것인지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지요. 감사의 기도를 하는 것. 그들의 어떤 문제 때문에 안타까워서가 아니라 감사 기도를 한다. 그들이 빌립보의 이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모든 사역에 함께 헌신하고 동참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고 그들이 계속해서 믿음이 성숙해져 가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도 이런 감사 기도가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어 주신다, 증언해 주신다. 자신이 얼마나 그들을 그리워하고 있는지. 그래서 더 더 기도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들 안에 하나님을 아는, 그리고 그들 안에 있는 사랑이 더 통찰력을 더하고 더 성숙한 사랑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간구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10절에서는 최선의 것을 가려낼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한다. 아, 이 말도 참 우리가 마음에 담아야 하는 기도의 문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최선의 것을 가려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모든 면에서 꿰뚫어보는 통찰력이 있게 해주십시오. 라는 그런 기도. 그래서 그리스도의 날에 순수하며 걸릴 것 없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라는 이 기도가 있기를 바라고, 우리 안에 의의 열매가 가득히 맺어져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릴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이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조금 더 살펴볼까요? 바울은 이 편지를 로마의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것처럼 이 편지가 무겁지 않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깊은 사랑의 마음이 전해지고 있죠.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복음의 동역자와 기쁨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빌립보는 어떤 지역인가 하면 마케도니아 지역의 로마 식민 도시로서 유럽 대륙의 최초의 교회가 세워진 곳입니다. 바울이 이 빌립보를 2차 선교여행 중에 마케도니아 환상을 보고 이 도시로 인도함을 받았죠. 루디아의 회심, 감옥 사건, 간수의 회심 등을 통해서 교회가 시작되는 것을 사도행전 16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지속적으로 물질적 후원을 보냈던 교회였죠. 바울을 진심으로 사랑한 공동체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은 자신의 직분보다 자신이 예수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바울이 자신을 사도라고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은 이라고 말하는 다른 서신들도 있었으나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는 이 종이라는 것, 내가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바울과 디모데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서신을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며 내 자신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진정한 교회는 복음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헌신하는 공동체라는 사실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기쁨의 기도를 드리고 있지요. 빌립보 교회는 복음의 일에 동참했고 복음의 전진을 위해 헌신한 믿음의 파트너였습니다. 우리 안에 구원의 길을 여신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완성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사람의 불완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는 사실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복음의 사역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아 나누는 사랑의 관계로 이루어져야 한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성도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게 되죠. 진정한 기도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의 열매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이다. 바울은 사랑이 지식과 분별력과 함께 자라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랑이 성숙한 사랑이라는 거죠. 기도의 열매가 있습니다. 의의 열매, 즉 삶의 실제적 변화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기도의 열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몇 가지 질문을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게 되죠. 나는 공동체 안에서 복음을 위해 무엇을 함께하고 있는가? 나는 누군가를 위해 기쁨으로 늘 기도하는가? 아니면 평가만 하고 있는가? 나의 인간관계는 그리스도의 마음과 연결된 관계인가? 나의 사랑과 기도는 분별력을 가지고 성숙하고 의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여기에 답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일이 복음을 위해 일하는 모든 것의 기초이고 중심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삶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